이것도 이름이 있어? 그냥 후드티 줄 아냐? 후드줄이라고 적어보자. 후드줄. 아는데 모르는 물건 퀴즈. 야, 시작부터 쉽지 않은데? 그래, 칼인데. <laughs> 실링 칼이래요. 낙지집에서 뿐만이 아니라 돼지 껍데기 주문했을 때도 주고 삼겹살집에서도 막 주문하면 주고. 문콕 방지 스펀지. <laughs> 얘 이름이 그거 아니었어? 애초에? 문콕 방지 스펀지 아니었냐고. 도어가드야? <laughs> 똑같은 거 아니야? <laughs> 나 이거 이름 알아요. 이거는 클로저야. 뭐야? 야, 이거 클로저 맞아. 나 억울하네? 잠깐만. 클로저 맞아. <laughs> 이거 뭐지? 여기에 이런 거 말고 이제 무 썰어가지고 주는 집도 있었거든? 먹어도 되는 건데 굳이 먹을 필요는 없는? 그래, 무슨 채였던 것 같은데? 당면 아니에요. 아, 천사채. <laughs> 이거 이름 아는 사람? 나 이건 모르겠다. 피자 뚜껑 위에 <laughs> 삼각대 가볼까? 아, 피자 세이버란 이름이 있대요. 이것도 이름이 있어? 그냥 후드티 줄 아냐? 후드줄이라고 적어보자. 후드줄. 에글릿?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다. 사람들이 모르나 이거? 많이? 락교. 한국말로는 염교라고 하거든요. 많은 분들이 초밥 먹을 때 나오는 이거를 막 대파 머리나 마늘로 착각을 하는데 그거 아니고 락교라는 음식이 있어요. 알만하죠 이거는? 마늘과 많이 다르지. 맛도 되게 상큼하니 먹을만해요. 뭔데? <laughs> 뭔데 이 자식아. 회전초? 잠깐만 검색해보자. 회전초. 회전초. 특정한 식물이 아니라 가을에 마른 줄기가 공처럼 굴러다니는 풀을 싸잡아 부르는 통칭이다. 이런 것까지 이름을 붙여야 되냐고. <laughs> 굴러다닌다고 회전초. 세상에. 이것도 이름이 있어요? 그냥 가방 아니야? 가방이랑 지퍼가 끝 아니었어? 그냥? 돼지코? <laughs> 진짜 콘센트 같이 생겼다. 우리 돼지코 해보자. 래쉬탭? 아, 이거 신발 거는 거예요? 처음 보네. 얘 그냥 컵홀더 아니야? 아, 컵홀더 맞네요. 설마 다른 이름이 있나 했네. 이거 뭐죠? 아니, CD 케이스에 이거까지 이름이 있어야 돼요? 아니, 요새 CD 쓰지도 않는데 무슨 이거 <laughs> 이름을 어떻게 알아? CD 꽂이. 아, 몰라도 됩니다 이제. 요새 누가 CD를 씁니까? 이거 그냥 커피 빨대 아니었어? 이거 뭐가 더 있어요? 구멍이 두 개지요. 빨대 구멍은 한 개인가 두 개인가? 여기에 있는 이 빨대는 그러면은 구멍이 두 개인가 네 개인가? <laughs> 이거 그냥 커피 빨대나 커피 스틱 그런 거 할 거냐? 아, 씹스틱? 그 발음이 좀 위험하긴 하네. 왜 커피가 아니라 씹이라고 불릴까요? 근데 커피 스틱도 정답 인정이 되긴 했어요. 이거 알지? 마시멜로. <laughs> 이거 이름 알았는데 기억이 안 나네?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이거 막 거대 마시멜로라고 장난치고 그랬잖아. 마시멜로. 여기 거대 마시멜로 공장에서 마시멜로 거대한 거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굳히고 있다. 색다른 거 막 저거 딸기 맛이다. <laughs> 곤포? 곤포 맞나? 아! 사일리지가 들어가야 되네요.
What the? 이것은 무엇인가? 그냥 바늘꽂이 아니야? 맞네요. 11개 상위 8%. 이야. <laughs>